화랑이년 두고 보자. 네가 잘 될 것 같아? 동네에서 낯짝도 못 들고 다니게 할 거다.
저항했으면 못 죽였지. 도망치거나 물 텐데. 이렇게 큰 개는 마취 없이 못 죽여.
마취?
<laughs> 야, 누가 개를 검시해.
이거 없으면 죽어요.
아유, 욕고방처럼 처박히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 상대하면서 장사하는 거잖아. 그래서 내 안 꾸밀 수 없어갖고 루즈 한번 발라봤다. 곱나? 없어요? 왜 너무 야해? 이야말로 확 고마세리 주둥이를 쥐 박아버리잖아. 닥치라, 어? 뭐? 야, 네 사모님 되니까 옛날에 우찌 살았는지 다 까먹고 세상이 네 발 아래로 보이나? 네 옛날에 우찌 살았는지 내가 다시 얘기해줄까? 일로 와봐라. 응? 네 식모였다, 식모. 응? 조재균 사장님 밑에서 밥 빌어먹던 식모!
그러세요? 아, 빨리 나오세요!
뭐가 됐든 될 줄 알았다, 진짜로. 응? 네 진짜 대단하다.
얼른 앉아 너도 먹게. <laughs> 우리 편승이가 돈가스를 얼마나 좋아하는데.
품 안에 자식이랬어. 응? 손주 재롱 보고 싶으면
해야지. 우리 아들이 뭐가 부족하냐? 우리가 일도 도와주고 설거지도 해주고 카운터도 봐줄 거야. 너 아기 달렸다.
아이 깜짝이야. 니 미친나? 어? 야, 내래 청춘입니다 그러고 막 그럴 땐 언젠데 이 흰 수염을 뭐 갑자기 달았노?
그래서 진짜 걔가 죽였어? 안 되겠다. 편승아, 엄마 말대로 할래?